미냐뇨 쭈파피 무냐뇨 쭈파피 무냐뇨 쭈파피 무냐뇨.
올다이! 올다이!
뭐이 병신은?
왜 말을 해줘, 말을 해줘. 수피씨 약간 짜증내면서 지금.
없다고, 없다니까.
아니, 아 지금 약간 컴플레인 거는 것 같은데 지금 약간.
8시까지 빨리 하자 일단.
원래
8시까지 깨자.
8시까지 깨자. 8시까지.
대박 컨텐츠 8시까지 끝내도 되는 거긴 해.
아 되는 거 아니 무자비하게 깨줘.
아 그럼 수피빠뽀가 페카도?
어 가봐.
근데 비행기가 해볼만해. 해볼만해.
시간 많으니까. 해봐. NT야 NT.
야 여기 존나 많아. 여기 킬렉이 뭐? 우리 죽었어? 야
말고
동아 잡아놨어.
아 이가이 있네 이가이.
사실 여기 배 잡고 있다.
어.
마이너스 하면 실패 아니야?
야 짐 싸자. 오케이.
야, 여기
오케이. 나 후배한테 기회 주는 편 어때? 폭 간다.
오히려 좋아. 학교 찍으면 못 깨전에.
그러니까 다 같이 해보자고. 총이 뜨고 안 뜨고는 사실 이건 어쩔 수 없죠. 이번 판 해보자고 이번 판.
어?
오산 갈게.
일단 대가리 없어져서.
수피씨.
어?
말투가 살짝 불만이 있어진 것 같은데. 이거 말을 해줘, 말을 해줘. 수피씨 약간 짜증내면서 지금.
없다고, 없다니까.
아니, 아 지금 약간 컴플레인 거는 것 같은데 지금 약간. 아 없다고! 아 없어! 약간 이런 느낌인데 수피씨 말투가 좀.
아니야.
수피씨 불만 없는 거 확인.
1등하고 회식까지 해 우린.
인정 인정.
팀이니까.
바로 서로 간다 되지 말고.
아 우리 진짜 같이 진지하게 한마음 한 뜻으로 가보자.
빠뽀씨 불만 없지?
불만 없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역시 우리 형 킹뽀.
아 이번 판 이겨보자 이번 판.
확인.
대건이네 올다이래요.
하하하 놀리고 올게.
어 빨리 놀리고 와 빨리.
아니 장사씨 오늘 왜 저러지?
너무 못한다 장사씨.
못했어? 원래 저렇게 못하는 사람이야?
그렇게 못한다?
그러니까 한번 갈자 나중에.
갈아야 돼?
응 갈아야 돼 이건.
올다이! 올다이!
뭐이 병신은?
아 디코 침입룰 있어요? 주최자 씨?
있어요 있어요.
아 오케이 알겠습니다.
야무지게 놀리고 왔어. 얘는 핵이다.
아 근데 이거
인정?
대건이 올다이 했다.
오케이 갔다 올게. 올다이 올다이 야야야.
개새끼.
올다이 올다이 야야야.
아니 그러니까 사장씨 뒤지기만 해봐.
야야야. 올다이 올다이.
아 나 서브컴에다 쟤네 거 켜놔야겠다.
나이스 놀리고 왔어.
나이스.
확실히 우리 팀이 더 그게 높아.
아 쟤네 감이 1도 없어. 2층.
와 미친.
아 쟤네 감이 1.
저쪽 단 올다이래. 아, 저 새끼 가기도 귀찮다 이제.
아니, 저는 이제 브리핑도 하지 말자.
저기는 저기 답대가리 없어. 김대희 분명히 자신만만하더니 이 새끼. <laughs> 아, 설레발을 멈추게 하더라고.
하나 앞에. 오른쪽. 케리아.
들어간다.
왼쪽도 씨발. 야, 얘들아 왼쪽 사이가. 나이스. 뒤에 하나 더. 킹. 킹. 깍꿍 뒤. 깍꿍 뒤. 보여줘. 아파. 아파 보여줘.
나를 왜 때리는 거야? 아니, 나를 왜 치냐고 인파야. 아니
인파는 그냥 팀킬에 최적화돼 있다.
아니 이건.
어! 수피씨 경매하고 와. 우리 하고 있을게.
아, 여기가 고정 파티야?
우리 고정이야.
끔찍하네.
빠뽀 형 우리 고정 맞지? 빠뽀 형 우리 고정 맞지?
나 경매 있어가지고 8시에.
뭐라고?
1번지 쪽에 둘이야.
모도를 씹어먹어 줄 테니까. 야, 여기.
아, 아니야. 혼자 딴 길로 좀 정말 각을 벌릴 필요가 없는데 이럴 땐.
쌀이?
투표해요, 저희 투표.
아니, 잠깐. 수피
시간 낭비야, 시간 낭비.
아니, 다음 판부터 투표하는 거 어때? 진짜로.
아니, 다음 판 보고?
다음 판 보고. 다음 판 보고.
인정할게요, 인정.
아니 투표 시간이 벌써 다가온다고요? 이게 좀.
아니, 10만 개 걸렸으니까 인정하고 가야지 우리. 잔정.
오케이. 근데 느꼈다. 무료고 확실히 좋다.
형, 저기랑 못 깨, 내가 봤을 때.
아, 기다려봐. 내가 빠뽀 꼬실게. 사장씨.
예?
진짜 진지하게 빠뽀 디지 트레이드 하실래요?
<laughs>
연막 필게, 연막.
연막이 아닌데요? 아, 뭐야? 아니.
아, 뭐야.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아, 나 일단 1tier랑 안 해.
아, 이러면 투표할 수밖에 없다니까요?
이거 투표해. 난 반대.
이럴 거면 나도 반대. 한 번쯤은 해볼 만해.
제발.
한 번쯤은 실수할 만해.
아니, 진짜 맛만 보고 다시 돌아와줘, 제발. 근데 빠뽀야.
어?
너가 저기서 즐기다가 아, 도저히 이 쓰레기들이랑 못 즐기겠다 싶으면 바로 와.
아, 근데 빠뽀 형 멘트 줄게. 우린 즐긴다는 마인드 아니야. 먹겠다는 마인드야, 우리는.
네. 여보세요?
어, 왔다, 티뉴. 티뉴 왔어?
왔네.
너가 딱이야, 티뉴야. 너가 이 컨텐츠의 주인공이다.
아니, 뭐 큰 돈 만지게 해주는 거예요?
아, 태준에서 티뉴로 바뀌고 이게 확실히 달라졌다.
안판이 아니야?
어, 두 판 연속이야.
사장아.
어?
내가 성숙함에 너거 끝났어. 올다이 치면 놀리러 가려고 씨발년아.
아니야.
너 끝나고 남아 씨발.
아니야, 알았어. 아, 미안해.
아니, 네, 다 좋은데 이게.
뭐가 또 그러지? 불만 말해봐.
찔렸어? 박사씨 오늘 왜 그래?
다 좋은데 그 반전문 아니야 반전문?
왜? 아니 다 좋은데 왜 나만 안 했어요?
왜 이렇게 예민해? 대건 씨는 이 대박스 해결법 어떻게 찾았어?
우리는 거의 파괴했는데.
이건 간단해 구조가.
아 우리 뭐 둘둘 둘둘 수법 갈까 아니면?
제가 방금 둘둘 수법을 하다가 1tier trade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힘을 뭉쳐서 한번 해보죠.
와 많이 온다 이거.
존나 많은데?
미친 거네 미친.
대박 스팀 오겠다.
맛있겠다.
죽여 그냥. 마토리
베란다. 나는 살짝 느리고 베란다.
아, 쟤네 감이 1도 없어.
난 둘 잡았고 일단.
응.
대충 확인.
강 잡았고.
나이스.
빠뿌보다 훨씬 난데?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.
트레이드하길 잘했다 이런 말하기 좀 뭐하지만.
자, 똥차 가고 벤치 왔다.
안 돼.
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끼리라도 살짝 잘하는데 거기는 케어가 많이 필요했지.
케어가 안 돼.
우리 알잘딱으로 하잖아 우리는.
그러니까 이 안 깝치는 거 이게 너무 좋아.
주연은 정해져 있다니까 주인공은. 오케이.
우리가 매드 무비 하나 찍어줬다.
대휘 형네 36kill 남았다고요? 쟤네 기대도 안 해요.
거기는 브리핑도 하지 마세요. 입 아프니까.
그러니까 하겠습니까? 예? 김대희가 있는데?
못해.
손오천 김대희.
5천원 타봐.
야, 내 쪽으로 나간다.
이쪽으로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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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하나 어딘지 몰라. 밖에 하나 몰라? 아 버려야 돼, 버려야 돼.
저거만 살짝 보고 할 거 아니면은 뭐 어떻게? 불안한 건 아니야 나는. 불안한 건 아닌데.
기절.
하나 더 기절.
라스트.
야 밑에 오겠다. 아빠.
붙어줘 형.
아. 오른쪽 아래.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김대 아 23명 중에 17kill. 아
아 킬 다 뺏긴다. 씨발.
아이씨 이거.
나이스 킬 뺏겨. 아, 손오천 눈 제발.
집에
아, 될 수 있어. 아직 할만해.
어.
킬 탔다.
나이스. 나 6kill이야 지금.
나 11kill.
아.
싸우는 거 이거 못 싸우게 해야 돼. 그냥 우리가 볼게. 아, 제발.
아.
진짜 잘하셨는데.
아이고야.
당신들 왜 들어와요? 마이너스요.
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깝습니다. 아이고야.
죄송한데 기준 때문에 어디에 마이너스? 어디에 마이너스?
저 올다 저 올다 있어. 많이 써줘. 많이 써줘. 하하하하하. 그러니까 벌사 때문에 말이 되냐고 추락사가 진짜로.
아, 조용히 좀 해봐, 씨발. 나 이거 게임 좀 해보게.
추락사가 진짜 말이 되냐고 추락사가. 정말.
아니, 나 이거 게임 좀 해보게. 조용히 해보라고.
추락사가 진짜 말이 되냐 상호야? 어? 상호야 진짜.
쫄깃했어요.
아,
쫄깃.
멘탈 부수고 왔어.
아니, 적당히 해야지 씨발. 게임을 못하게 하네. 나 게임하고 싶은데.
정현이 미친.
어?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